Away. Oh, please don't leave my side. My side. 음, yeah. 난 우주 넌 지구 but 빛이 난 나. 음, yeah. 나 화가 넌 영감 but 이젠 아냐. 음, yeah. 속 버려도 술만큼 친구는 없잖아. 금방이라도 나쁜 짓 할 것 같아. 날 잡기엔 우리 끈은 짧아. 갖고 싶은 건 놓치는 법을 알아. 도망은 방법 중 하나야 병신아. 돈 벌면 어때서 스물둘 어리잖아. 조금만 날 이해줘 제발. 돈 한 푼 없이 나 버텨온 건 감정에 관한 가사 많은 건 사람이 없어도 곡 만든 건 티비에 나와도 변하지 않는 건 어떻게 돌아버릴까? 그래 없으면 어떻게 다 그만둘까? 없으면 어떻게 다 포기할까? 없으면 어떻게 죽어버릴까? Yeah. Alright, 다음. 오, 예, 예. 기다려. 삼 분을 못 기다려. 액트로 아침을 먹어. 새 이름 부르는 걸 잊어. 개몰라 내일엔 난 너 있어. 존나 강남 멋있어. 트레이닝에 슬리퍼로 perform. 리허설 없이도 get pop. 끝나고 난 이제 왜 멋있어. 거품에 알코올 있어. 카페인 꽉 차도 불러. 문제야 누가 나 말려줘. 문제야 누가 나 말려 huh? 수군대 저기 쟤 누군데. 목에 있는 건 키스가 아닌데 제가 왜 니 술자리에서 자랑거리 좋은 건 알겠는데 패턴에 침 두 싸가지 없다. 예뻐 뒤집어서 거북선 눈물이 고안해 고향에선 너보다 내가 더 선배 huh? 머리 안 깐고로 주인공 huh? 촬영이나 추리닝 나 범인 huh? 걔네들이 소리질러 손을 들고 내가 훔친 건 마음이니까 배로 갚아. 어릴 때 배운 건 도둑질 못하겠지 거짓말은 그냥 직진. 힙합 하지 이게 힙합 미리 걔네 배워야 걔네 걔네들 힙합 아니지 있어도 못하지 넌 courage huh? 내 목소리 발음은 그냥 깊이 huh? 못해 이런 짓 힙합 shit 뒷짐 huh?
넘김을 내리고서 내가 하고 싶은 거가 졸라서 못하던
직진 huh? 병신 후난 돌았지 내 인스타를 확인 huh? 비밀스레 살아야 닌자 후 되겠지 핫영 옐라 huh? 멧돼지에 쑤셔 넣어 이천오백 빨리 무너지는 소리가 네 존심 huh?
솔직히 내가 왜 노력하는 건 너이고 붙어 다니는 놈들이
화내야 해? 난 난네. 거기서 거기 진짜 많이 내 술자리 빌때 플러스 오백만 원으로 술값 플러스 삼백을 엄마 아빠 플러스 천오백 고에 답방 마이너스 이러다 강금방 삼분을 못 기다려워 액트로 아침을 먹어. 새 이름 부르는 걸 잊어. 개몰라 내일엔 난 너 있어. 존나 강남 멋있어. 트레이닝에 슬리퍼로 perform 리허설 없이도 get pop. 끝나고 난 이제 왜 멋있어. 빠 끔뿅 빠이.